큐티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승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잠깐 기도하고 오늘 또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날을 허락하셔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하루를 살아가는 능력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을 듣고 끝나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의 말씀을 채워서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승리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오 장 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아담은 백삼십 세에 자기의 모양 곧 자기의 형상과 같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셋이라 하였고 아담은 셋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삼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셋은 백오 세에 에노스를 낳았고 에노스를 낳은 후 팔백칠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노스는 구십 세에 게난을 낳았고 게난을 낳은 후 팔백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게난은 칠십 세에 마할랄렐을 낳았고 마할랄렐을 낳은 후 팔백사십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구백십 세를 살고 죽었더라. 마할랄렐은 육십오 세에 야렛을 낳았고 야렛을 낳은 후 팔백삼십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으며 그는 팔백구십오 세를 살고 죽었더라. <coughs> 야렛은 백육십이 세에 에녹을 낳았고 에녹을 낳은 후 팔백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이 세를 살고 죽었더라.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므두셀라는 백팔십칠 세에 라멕을 낳고 라멕을 낳은 후 칠백팔십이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구백육십구 세를 살고 죽었더라.
라멕은 백팔십이 세의 아들을 낳고 이름을 노아라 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땅을 저주하심으로 수고롭게 일하는 우리를 이 아들이 안위하시리라 하였더라. 라멕은 노아를 낳은 후 오백구십오 년을 지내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칠백칠십칠 세를 살고 죽었더라. 노아는 오백 세 된 후에 셈과 함과 야벳을 낳았더라. 아멘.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아담의 족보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아담의 족보, 어, 아담의 족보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족보를 보면 어, 누구다 누구다 이름이 쫙 나열되어 있죠. 그런데 이 족보에 보니까 반복되는 말이 무려 어, 여덟 번이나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죽었더라입니다. 죽었더라. 죽었더라가 여덟 번 나오면서 이 땅의 모든 사람은 다 죽는다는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구백육십구 세를 살았던 므두셀라, 성경에서 가장 오래 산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이 므두셀라도 오래 살긴 하지만은 영원하게 사는 존재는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인간은 누구나 죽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죠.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죽음을 보지 않는 사람을 한 명 소개합니다. 바로 에녹이라는 인물입니다. 성경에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께 올라간 분이 세 분 계시죠. 에녹, 엘리야, 그리고 어, 예수님입니다. 이 에녹을 보니까 어, 오늘 이십일 절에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했다라고 말하면서 이십삼 절에 뭐라 그러냐면 어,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다른 사람들은 살았더라가 아니라 죽었더라고 인생이 끝납니다. 그런데 에녹은 살았더라로 인생이 평가되는 것 같아요. 왜 에녹은 살았더라, 산 존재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을까요? 그 비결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면 삽니다. 여러분, 이 살다의 반대말이 죽음 아닙니까? 이 죽음인데 어, 성경은 죽음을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육적인 죽음과 영적인 죽음으로 구분을 합니다.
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영적인 죽음은 하나님과 동행이 끊어지는 걸 말합니다. 어, 육적인 죽음은 두말할 것도 없이 어, 인간의 호흡이 끊어지는 삶을 말하는 거겠죠. 영적인 죽음, 하나님과 동행이 끊어지는 것, 이게 죽음인데 반대로 사는 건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라고 그랬습니다. 어, 저는 저희 아내랑 결혼해서 십칠 년간 동행하면서 살고 있어요. 동행하는 삶이라는 건 그런 것 같아요. 어, 내 속까지도 다 오픈하여서 아내랑 공유하는 거죠. 내가 힘들 때도 공유하고 어려울 때도 공유하고 어떤 문제가 있으면 같이 상의를 하기도 하고 또 그 문제를 함께 돌파하기도 하는 거죠. 모든 삶을 함께하는 겁니다. 그게 동행입니다. 저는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하루를 살면서 매 순간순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특별히 보니까 에녹이 어, 처음부터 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있었진 않았던 것 같아요. 보니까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고 므두셀라를 낳은 이후부터 하나님과 동행을 했다라고 나옵니다. 어, 므두셀라는 어, 죽으면 던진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실제로 이 므두셀라가 죽고 난 다음에 어, 어떤 일이 있냐면 어, 노아의 홍수 사건이 시작이 됩니다. 이 죽으면 던진다라는 건 고대 근동의 전쟁 이야기가 예, 들어있는데요. 어, 그 당시에는 부족 사회였습니다. 근데 한 부족이 전쟁을 할 때 남자들이 가서 다 전쟁을 하죠. 근데 한 명의 남자만큼은 어, 그 전쟁에 참여하는 게 아니라 동네의 어귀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창을 들고 있어요. 근데 만약에 전쟁에서 승리하면 전쟁에 나간 사람들이 들어오겠죠. 그럼 이때 이 사람도 함께 이 동네로 들어오면서 승리를 누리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 남자들이 전쟁에서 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어, 우리와 함께 전쟁을 했던 다른 부족 사람들이 쳐들어오겠죠. 그럼 이 마을 어귀를 지키고 있던 이 창 드는 자가 어, 창을 던지는 겁니다. 그럼 창을 던지면 한 사람은 죽일 수 있지만 그 사람이 창을 던짐과 동시에 이제 이 부족이 다 죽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죽으면 던진다라는 이름의 이 므두셀라가 죽으면 다 끝나는, 어, 다 멸망하는 그런 일이 발생한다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에녹이 므두셀라를 낳았다 그러잖아요. 근데 에녹이 므두셀라라는 이름을 지을 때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에녹에게 뭔가를 말씀하셨기 때문에 지었을 겁니다. 그렇게 므두셀라를 이름을 짓고 난 다음에 에녹이 이제 살려고 하는데 이 므두셀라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매일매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므두셀라가 죽으면 어, 하나님께서 세상을 심판하실 건데 어, 그날이 언제일지 모르니까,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오늘이 그날인 것처럼 살아가는 겁니다. 이걸 종말론적 신앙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아무도 모르게 재림한다고 말씀하셨죠. 어, 우리가 이 말씀이 실제라면 에녹처럼 우리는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재림하신다 그러면 용서가 안 되는 사람들 용서할 수 있잖아요. 오늘 하나님과 동행한다 그러면 내가 아내와 싸웠어도 화해할 수 있잖아요. 오늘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 그러면 어, 쓸데없는 거 가지고 막 이렇게 매몰돼서 싸우지 않죠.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어, 종말론적 신앙을 갖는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삶으로 이끌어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살고 계시나요? 주님이 언제 오실지 모른다라는 이 종말론적인 신앙을 붙들고 사시나요? 아니면 어, 주님이 오신다라는 말은 들었는데 그런 신앙은 우리 마음에 안 새기고 살고 있, 있으신가요? 근데 오늘은 좀 사시, 우리 그 종말론적 신학을 좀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잖아요. 모든 시간 밥 먹는 것도 하나님과 동행하고, 어, 우리가 일할 때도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고, 어, 출퇴근할 때 지하철이나 버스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 게 우리입니다. 그때 누군가가 내 발을 밟을 수도 있어요. 주님이 오늘 재림하신데 이게 나한테 중요하지 않잖아요. 이해하는 거예요. 오늘 하루 그렇게 살아보는 건 어떨까요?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이 아침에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에녹과 므두셀라의 관계 속에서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죽음을 보지 않고 생명으로 들어가는 삶인데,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생명을 살아가는 존재로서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먹는, 먹을 때도, 오늘 일할 때도, 출퇴근할 때도, 사람을 만날 때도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음을 인지하면서 하루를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또 말씀으로 승리하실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